이 저희 집입니다.
<laughs>
<laughs>
아, 진짜 멋있네요. 네. 아, 눈을 어디다 돌려야 될지 모르겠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laughs>
네, 먼저 앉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오늘은 길환영 사장님, 우리 한국방송공사 20대 사장이셨던 길환영 사장님 댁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요, 서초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 지금 우리 사장님이 아주 단출하게 신혼생활 하시는 것처럼 살고 계시더라고요. 네, 자녀분 모두 외국에서 공부하시고 또 훌륭한 직장 갖고 계시고 지금 사모님과 아주 단둘이 아주 재미있게 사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길환영 사장님, 우리 사우회 회우 여러분께 인사 말씀 먼저 해주세요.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우선 우리 KBS 사우회보를 통해서 이렇게 선후배님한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저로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뵈니까 참 오래간만에 뵙잖아요.
네. 예, 그렇죠.
네. 얼굴이 좀 어떻게 보니까 헬쑥해지신 것도 같고 또 아니면 얼굴이 투명해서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뭐 피부 관리 좀 하시는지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어떻게 보내세요 요즘 댁에서?
<laughs> 이제 회사 그만두고서,
네.
저는 이제 그 대학에 갔었습니다. 예, 대학에 가서 이제 몇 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정계에 이런 제의가 있어서 거기 좀 잠깐 몸담았다가, 또 뭐 뜻한 바가 있어서 이제 그쪽 그만두고, 요즘은 저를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이런 쪽에 네, 네.
네. 네. 네. 네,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시려고요. 네.
예, 그래서 마침 여기 국립중앙도서관 가깝게 있고 그래서 네, 뭐 특별한 네, 네.
네, 네, 네. 서초동 중앙 국립박물관. 아, 국립도서관. 네.
특별한 일 없으면은 일주일에 한 2, 3일, 3, 4일, 네, 거기 가서 네, 지내고 있습니다.
어우, 많이 가네요. 네, 가시네, 진짜. 네. 주로 어떤 서적을 많이 보세요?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방송통신 이쪽에 이제 새로운 트렌드에 관련된 그런 거 하고, 그다음에 옛날에 이제 바빠서 못 봤던 이제 오래됐지만은 굉장히 좋은 스테디셀러 뭐 그런 책들 좀 찾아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프로듀서부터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얘기 좀 잠깐 해주세요.
81년에 공사 8기생으로 PD로 입사를 했습니다.
아, 8기. 네, 네.
네. 이제 그 당시가 이제 지상파 방송이 급성장을 막 이제 시작할 그 무렵에 이제 시작을 해서 방송 발전하고 저하고 이제 같이 간 거죠.
음,
그래서
네.
지금 뭐 약간 좀 지상파가
음,
좀 뭐라 좀 위기라고 그럴까, 조금 좀 침체된 뭐 이런 게 있는데, 방송국 최전성기를 이제 다 현장에서 방송 제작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그렇게 나왔죠.
그렇죠. 예. 네, 네. 또 이렇게 20대 사장님으로 PD부터 시작해서 아주 정말 고공행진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감회도 좀 새로울 텐데 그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글쎄 이제 그 PD로 이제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쭉 그 다른데 이제 한눈 팔지 않고 한우물만 이렇게 파면서 사장까지 이렇게 하게 된다고 하는 거는 아마 제가 처음이 아니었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아, 네. 네.
물론 이제 회사를 퇴사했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신 이런 선배 사장님도 계시고 그렇지만은 계속 이어서 이렇게 한 거는 이제 제가 뭐 그런 기회가 이제 저한테 이제 주어졌고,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들어오시는데. 네. 네.
또 한편으로 보면은 어떤 뭐 능력만 가지고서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일종의 이제 관운이라고 할까요? 그런 이제 운도 많이 이제 따랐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겸손하게 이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또 이제 다른 그 같은 회사의 이제 동료, 선후배 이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좀 겸손하게 그런 자세로 하려고 노력은 많이 했는데 뭐 <laughs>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역시 또 프로듀서 하셨으니까 재직 당시에 성공적이라고 했을까?
네.
뭐 하여튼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좀 궁금하기도 해요.
음, 네.
어떤 프로그램을 하셨는지.
제가 처음에 입사 초기에 그 추종 60분을 그에 시작했어요.
네. 아, 그거, 예, 옛날에 많이, 예, 아주 유명했었죠.
그 이제 스타팅 멤버로 거기에 그 굉장히 훌륭하신 이런 선배님들 계셨고 저는 이제 신입사원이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 선배들하고 방송을 하면서 굉장히 잘 배웠죠.
아, 그러셨구나. 네. 음, 네. 음, 네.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실제 이제 취재를 하면서 몸으로 이제 부딪히면서 이제 많이 배웠고 그래서 추종 60분이 이제 우선 기억에 남고 또 그걸 한 2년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는 굉장히 좀 삭막해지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사람과 사람이라는 이런 휴먼 프로그램, 따뜻한 사람, 그게 이제 인간극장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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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 지금도 하죠? 사람과 사람. 아, 그 제목이 좀 바뀌었나요? 음,
그런데 그런 이제 휴먼 프로그램도 하게 됐고 그래서 초창기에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좀 생각이 나고 제가 제작하고 이제 편성 뭐 이거까지 이제 같이 하면서 지금 기억에 남는 이런 프로그램이 몇 개 있는데 우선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고 하는 이제 예, 네, 그 프로그램 지금도 아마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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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정말 많이 봤어요. 네.
한 800회 정도 지금 가까이 되지 않았나.
네. 아, 네, 네.
그게 2005년인가 아마 2006년 그때 이제 주 5일째 근무를 하면서 제가 이제 편성을 하는데 토요일 날 이제 쉬게 되니까 토요일 오전에 편성할 프로그램 그것을 이제 기획을 하다가 이제 토요일 오전이니까는 아무래도 그 집에서 아침에 이제 출근 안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 뭘 하면 좋을까?
시작이. 네. 그렇죠. 음, 네.
근데 그때 걷기 열풍이 그때 이제 불기 시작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거 하고 그다음에 세계 해외여행을 이제 많이 다니고 그러는데 가지 못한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해외여행을 위한 어떤 가이드, 정보 뭐 이런 것도 이제 하면 좋겠다 해서 걷기 열풍하고 그다음에 해외여행 붐 이 두 개를 믹스 시켰죠.
어, 음, 음, 네. 맞아요, 맞아.
컨셉에.
네, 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제 걸어서 세계 속으로인데 뭐 굉장히 공영적이면서도 이제 성공한 그런 프로그램이다.
아, 네네. 그렇죠. 그게 요즘 시대도 딱 맞지 않아요? 뭐 코로나 때문에 세계를 이렇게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이제 간접 경험하고 대리만족 줄 수 있는 그런 거고, 그냥 뭐 이렇게 그 전에도 이제 여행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네, 네. 아주 좋은 프로그램.
근데 그 너무 이제 그 범위를 크게 잡고 이제 주마간산식으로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걸어서니까 이제 걸어 다니면서 한 지역을 좀 깊게 디테일하게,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도 이제 남달라 보이는 그런 게 있고, 또 풀 한 포기 돌멩이 하나도 뭔가 정감 있게 볼 수 있으니까.
네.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걸어서라고 하는 그런 컨셉을 거기다 강하게 이제 집어넣은 거죠.
네.
뭐 그런 거라든지, 그다음에 최불암 선생이 지금도 진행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인의 밥상.
맞게, 네.
예, 예.
한국인의 밥상. 지금도 하고 있죠.
네. 그 프로그램을 그 전에 이제 그 외주에서 제작을 했었는데 독립제작사에서 그건 다른 프로그램이었어요.
네. 네.
이제 음식점 소개하고 뭐 이런 건데 다른 방송사에서 그걸 뭐 좀 뭐 무슨 돈 받고 뭐 한 뭐 이런 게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제가 이제 본부장 때인데 시청자위원회에 들어갔더니 혹시 그런 거 없느냐 해서 아, KBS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아, 네.
그랬더니 밖에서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KBS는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음,
제가 그 프로그램을 새로 다시 기획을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어느 지역에 가면은 어떤 유명한 이런 음식 같은 뭐 이런 게 있고 그런
저는요, 마음이 다급해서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봄이 온다는 한려수도를 이렇게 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음,
것을 맛기행이 아니라 문화적으로 접근을 해서
이제 저 푸른 바다 건너에 봄이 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어떤 백그라운드에서 그런 음식이 나오고 그 지역의 독특한 그런 음식이 되었는가, 그런 것을 좀 깊이 있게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한려수도 뱃길이 시작되는 통영은 남해안의 수산물이 모두 모여드는 수산 거점 도시였습니다.
마침 그 외주 제작사에서 이제 그 컨셉을 잘 이해하는 뭐 그런
음,
한때 바다의 천석꾼이라
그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그
네, 네.
불렸던 어부들이 두둑한 돈가방을 들고 모여들었다고 하는 시장.
프로그램을 완전히 이제 새롭게 이제 탈바꿈해가지고 한국인의 밥상이라는 이런 타이틀로 해가지고 했는데
풍요로운 바다가 있는 아침 시장은 봄의
네.
그것도 좀 성공한 것
활기로
그렇죠.
같습니다.
가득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네, 네. 또 그 인권을 유린하고 잘못됐는가, 전쟁을 왜 일으켰는가라고 하는 그런 거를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네. 네. 음,
현지에 가서 중국하고
네. 소련.
소련, 그죠? 옛날 소련 거기 가서 인터뷰를 해서 그 내가 겪은 공화국이라고 하는 이런 예, 다큐멘터리를 했는데 그 해에 방송대상 받았죠.
그렇죠. 내가 겪은 공화국. 네. 어, 네. 그야말로 참 직접 가셔서 그분들을 만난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도 굉장히 힘들게 제작을 하셨네요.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며칠 있으면 방송 창립 49주년이 되는데,
네.
좀 이렇게 새로운 전환점이 될 만한 방안을 혹시 사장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런지요?
지금 방송이 지상파가 상당히 이제 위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이제 해외에서도 그런 얘기가 이제 상당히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영국의 이제 BBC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전에 한 10여 년 전에 이미 이제 Beyond Broadcasting이라고 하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방송을 넘어서서 자기네들이 만든 BBC가 만든 이 컨텐츠를 여러 매체, 여러 디바이스를 통해 가지고 시청자들한테 이제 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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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지상파의 어떤 이것을 이용한 그런 게 아니고 컨텐츠 중심으로 그리고 예, 이게 이제 기술 발전, IT가 이제 발전하면서 굉장히 많은 디바이스가 있잖아요.
음. 컨텐츠 중심으로. 그렇죠. 네.
모바일이라든지 또는 뭐 컴퓨터라든지 뭐 탭, 뭐 태블릿 이런 쪽으로다가 해서 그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그런 거에 이제 KBS가 사실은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이제 방향은 이제 그쪽이기 때문에 그것을 아마 좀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겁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보면은 지금은 이제 그 디지털 혁명을 이제 이미 이제 지난 거죠. 그래서 IT 혁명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 시대에 이제 접어들었으니까 스마트 시대에 맞는 공영방송의 역할, 그게 뭔가 이제 그런 쪽으로 좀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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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KBS가 사실은 다른 방송사보다 굉장히 이점이 많이 있잖아요.
예. 음.
전국 네트워크라는.
전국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네, 이점이죠. 네.
그래서 그걸
그 장점을 어떻게 이용하면 될지 혹시 좋은 생각 있으신지.
<laughs> 잘 살려야 될 겁니다.
<laughs>
근데 저는
네.
물론 이제 집행부에서 이제 고민을 하시겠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것은 이 텔레비전을 단순한 어떤 재정적인 어떤 보조 재원을 위한 그런 채널로 쓰지 말고 지역을 위한 네트워크 가지고 있으니까 점점 더 이제 그 지역의 중요성 이런 게 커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 그리고 컨텐츠 개발을 위해서 다양한 어떤 기획 같은 것을 위해서는 그 독립 제작사를 잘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음, 네. 네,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독립 제작사에게도
음,
이 텔레비전 채널 이런 것을 상당 과감하게 이렇게 제공을 하는 그런 식으로 공영적인 아주 공공의 이익을 위한 이런 쪽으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면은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옛날에 보면 그 특파원 시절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 주로 어디에서 활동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프랑스 파리에서
아유, 좋은 데 가셨습니다.
근무를 <laughs> 예, 제가 뭐 평생 KBS에 이제 감사하는 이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제가 있었던 게 95년부터 98년까지 이제 3년 있었습니다.
아, 네.
근데 그 기간 중에
95년.
세계적인 이런 역사적인 사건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아, 네, 네.
운 좋게도, 그러니까 특파원이라고 하면은 그런 역사적인 어떤 현장에 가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기회를 얻는다는 게.
그럼요. 예. 전 세계인의 관심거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이스라엘 라빈 총리가 그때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암살 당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에 이제 급파돼 가지고 거기 가서 취재를 했죠.
네, 네. 음, 네. 음,
그 당시에 라빈 총리 돌아가셨을 때 굉장히 이게 이제 중동 상황이 이제 힘들고
음, 네.
화약고라고 막 그런 데인데 거기 가서 취재를 해서 방송을 내보냈다는 거.
음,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다음에
<laughs>
또 토니 블레어 총리가 그때 이제 영국 총리가 이제 당선됐을 때 그때 이제 영국에 가서 취재했고 또 영국은 다이애나 비가 그때 이제 서거했을 때 교통사고로 이제 돌아가셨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마침 KBS 그 총국에 파리 총국에서 얼마 안 떨어진 거기 지하차도에서 그 사고가 있었어요.
네. 아, 네. 그 지하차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거기 가서도 이제 취재하고 런던에 이제 켄싱턴 궁 거기 다이애나 비가 살던 데인데 거기 추모 인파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네. 켄싱턴. 네.
그래서 뭐 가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슬픔에 잠겼던 그 영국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걸 생생하게 이제 본사로 보내서 본사에서 아마 특집 방송을 그때 만들었죠.
네. 네. 아, 네. 그렇죠. 저도 그거 굉장히 관심 있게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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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우리 사장님이 그거 하셨군요. 네.
음. 그래서 특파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외신을 그대로 받아가지고서 해외 이 소식을 전하는 게 아니고 한국인의 어떤 그 한국 저널리즘의 그 시각에서 그것을 들여다보고 취재해서 그 메시지를 전달한다라고 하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주 그러셨겠네요. 네.
하나 또 빠졌네.
예, 예.
보스니아, 예, 보스니아 내전이 끝났어요.
보스니아, 네, 내전 때. 네. 아,
끝나고 파리에서 이제 평화협정을 이제 하는데 저는 그때 이 파리 평화협정을 취재한 게 아니라 그거 하는 날 사라예보로 갔죠.
아, 네.
그래서 그 전후에 그 전쟁의 어떤 그 참상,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사람들이 그 상처를 보듬고 이렇게 해야 되는가, 이제 그런 쪽을 가서 취재를 했죠.
음, 음, 음. 또 취재하셨고. 아,
근데 거기 가 있었는데 이 전쟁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라예보의 이제 홀리데이인 호텔에 묵었는데 밤에 잠을 자는데 기관총 소리가 그냥 막 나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내가 잘못 왔나.
네.
굉장히 이제 그 위협을 느끼는, 네.
아, 생명의 위협을 많이 느끼셨겠다.
그러니까 그 홀리데이인 호텔이 민간인들은 안 받고
네.
이제 특파원들이 이제 거기 와서 취재를 할 때
해외 취재 때. 네.
이제 그런 그 프레스센터가 이제 설치된 그 호텔이었는데 그쪽을 향해 가지고서 막 그냥 총을 쏘고 막 그래가지고 아주 굉장히 그 이제 목숨 걸고 가서 취재한 <laughs> 그런, 예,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네. 네. 그러셨겠다. <laughs> 진짜. 아우. 네. 아우. 그리고 또 교육계에서도 몸담고 계셨죠?
네.
네. 그때 책임감이 굉장히 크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었죠. 그리고 이제 공직자 출신들이 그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유관기관에는 3년 동안 취업 금지가 되게 돼 있어요.
음, 네.
왜냐면 공직자 윤리위원회를 이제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다행히 교육계는 그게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마침 제가 이제 태어난 그 고향 그쪽에 이제 대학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기회가 돼서 갔죠.
네. 음, 음,
가서 저널리즘하고 그다음에 이제 제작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걸 했는데 저는 거기 가서 그 아주 디테일한 어떤 뭐 이런 거를 가르치기보다는 그 지역에 있는 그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꿈을 키워주는, 그러니까 그 요즘에 굉장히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제 좀 힘들잖아요.
제자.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걸 잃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고 또 이제 어떤 식으로 하면은 너희들한테 굉장히 그 젊음이 있으니까 좋은 기회가 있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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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이제 그 격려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시간을 할애했던 것 같아요. 네,
주로 이제 현장에서 경험하셨던 그때 그 내용들을 학생들이 이제 많이 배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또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삶의 자세랄까 뭐 그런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지금은 저는 건강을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에도 뭐 빠지지 않고 하루에 만보 저녁에 이제 소식하고 운동하고 또 좋은 생각하고.
네. 아, 만보. 소식하고, 네. 아, 좋죠.
예.
근데 좋은 일도 많이 하셔야죠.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이 사회로부터 이제 받은 게 이제 많이 있으니까 이제 봉사하고 이제 좋은 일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그렇죠. 네. 하고, 네. 음.
많이 해야죠. 이제 찾아서 해야죠.
예, 그렇죠. 뭐 좋은 일 하시려고 또 이렇게 인터뷰도 하시고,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KBS 회우들께 그래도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 말씀 한번 해봐 주시죠.
이런 회우들께는 건강하시고 또 이제 좋은 일 많이 있으시면 좋겠다.
네.
이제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또 현직에 있는 계시는 이 후배들한테도 선배로서 그 회우들께서 좋은 이런 조언 같은 거 많이 해주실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많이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지금 현직에 계신 이런 집행부라든지 또는 이제 후배들한테는 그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트렌드가 IT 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스마트한 이런 생각으로 스마트 시대에 맞는 그런 방송으로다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게 뭔가 그거를 좀 깊이 고민을 좀 해주십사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이념적으로 완전히 중립적인 이런 자세를 가지고 그래서 국민으로부터의 신뢰를 받는 이런 공영방송 KBS가 됐으면 좋겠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런 말씀을 좀 간곡하게 드립니다.
네.
<laughs>
오늘 참 사장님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뵙고 또 이렇게 댁까지 제가 왔는데, 정말, 그러니까 뭐랄까요, 정감이랄까요?
네, 네, 네,
지금 그런 것들이 이 사진에서 정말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우, 너무나, 이렇게 또 댁에서 인터뷰하는 건 또 쉽지 않은데 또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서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유, 이렇게 또 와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네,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 KBS사우회 회우 여러분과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채영신의 만나고 싶었습니다는 길환영 전 사장님 댁에 와서 인터뷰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네, 고맙습니다.
네.
네.